제 얼굴이 극락이라고요? 아름다워. 그리고 제, 제가 오늘 사이랑 루토랑 나갔다 왔거든요. 거기 파자마 뭐 여러 개 사고 그러고 제가 숙소 왔는데 이 파자마를 입어본 거예요. 그래서 입어보더니 사이즈 딱 맞아. 오케이, 오 좋아. 해서 그 시트도 다 바꾸고 그 베개 그것도 이불까지 다 갈아 껴서 누웠는데 잠들었어요. 네, 사실은 이 라이브가 더 빨리 할 <laughs> 예정이었는데 제가 잠들었어요. 제가 먹으면 약간 그런 있어요. 가끔 있더라고요. 바로 잠들어 버리는 게. 잠들었다가 깨웠는데 아 맞다 오늘 라이브 하려 했었지 해서 뭐 그런 느낌. 역시 안아주, 안아주세요. 몸 조심하세요. 네, 안아줄게요. 왜 다 아프지 말라 몸 조심하라 하지? 나 안 아파. 투메야. 요시야 일본어로 더 해줘. 어, 왜 알아들을 수 있어요? 한국 분들? 그 일본어로 해볼게요. 소레 파자마 파자마 데스. 가라콘 이레테르 이레테마스. 아니 못 알아듣겠어. 그렇 그렇잖아. 그잖아. 오케이 하지마. <laughs> 알았어. 뭐 뭐 뭐 번갈아 가면서 할게요. 투메분들 오늘 뭐 했어요? 요시 생각. 내 생각했어? 거짓말 치지 마. 요시야 세이 미야오 미야오. 구름이다. 현석이 형 왔네. 아 형 놀리지 마.
안 놀려.
진짜 투메랑 지금 진 진지하게 놀고 있는.
진솔한 얘기 중이야? 무슨 얘기 중이야? 형 갈까?
음.
형 갈게.
아 아니 아니 아니.
트메랑 진솔한 얘기하면 형 가야지.
와.
방해하지 않을게.
방 방해 와. 방 들어와.
슬리퍼 벗고 들어가?
당연하지. 로그가 더러워지잖아. 제가 하루 이거 이런 얘기 해도 돼?
뭐?
그 하루 미뤄도 그냥 하루 만에 난다고?
어, 뭐, 뭐, 뭐.
네, 하루 만에 나요. 제가 수염이 티엠아이
음, 음. 요시가 귀여운 이유는?
있었어요?
응.
없었잖아.
있었어, 진짜 있었어. 봐봐.
응.
어? 봐봐.
아, 내가 귀여운 이유? 멋있으니까 귀여운 면도 있는 거.
미야. 뭐예요? 자기가 얼굴 보고. 응? 아, 평소말 나올 뻔했다.
삭! <laughs> 삭!
삭! 삭이 뭐야?
약간 고양이 닮은 조금 무서운 동물 있어. 약간 좀 무서워. <laughs> 어, 이게 삭, 이게 삭이야.
삭?
<clears throat>
삭?
이게 삭이야. 삭! 리을 귀여워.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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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삭이라고?
삭! <laughs> 삭도 귀여워.
장난해? 혼양이 맞아요. 제가 혼양이라고 만들었거든요.
응, 잘했어.
그래서 그, 그 뭔가 둘 다 버릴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두, 두 개 다 가져가서 혼양이라고.
어, 혼양이 멋있다. 혼양이 좋다.
음.
봐봐, 똑같이 생겼어.
어, 귀엽네.
어.
뭐야? 그 좀 그건 줄 알았어. 뭔가 뭐 이렇게 생기고
어. <laughs>
약간 그런 무서운 건 줄 알았어. 귀엽네. 삭.
어, 귀여워.
벌컥.
삭. 삭.
顔にほくろなんかここしかないです。 미야.
요시야, 넌 산타를 믿, 믿어?
음.
산타.
음. 음. 믿었었는데 초등학교 때까지 믿었었죠. 근데 있지는 않을까요? 여러분이 본 적이 없는 뿐이지 있지 않을까요? 산타. <laughs> 진짜 있지 않을까요? 어딘가에.
난 안 믿어.
저기 요시야, 나 얼마 전에 스물세 살이 됐어. 누나라고 불러. 나도 스물세 살인데? 한국에서? 어, 누나. 흑발. 알겠다. 알겠어. 나중에 할게요. 미야. 큐 앤 에이 다시 가보자. 오케이. 큐 앤 에이 다시 가보자. 스메야. 근데 왜 이렇게 덥지? 여기 방이. 큐 앤 에이 하겠습니다. 더우면 좀 벗어. 아니, 벗, 벗으면 안 되지. 나 아무것도 안 입었어 안에. 前髪どうやってセットしてんの？乾かしたらこうなるよ。 정우란도 브이앱 켜주라. 절대 안 해줄걸요. 걔가 지금 사춘기여가지고 가지고 모르겠어요. 근데 귀여워요. 저 좋아해요. 저. 그래서 맨날 귀여워 하는데 아, 혼나요. 고양이 같아 성격이. 요시 나 너무 졸려. 자, 자, 진짜 자도 돼. 이거 뭐 자, 잤다고 내가 삐지는 것도 아니고 뭐 아니야 그런 거. 자도 돼. 다 나온 거 내일 뭐 쉬는 시간 밥 먹으면서든지 봐주면 나 그러면 됐어. 요시 아프지 마. 안 아프다니까 나. 나 아파 보여? 내가 아파 보이나? 야식 먹어야지. 아, 왜 그러세요? 안 돼. 근데 사실 눈앞에 사이가 준 도넛이 있긴 해요. 오늘 사줬거든요. 근데 그거를 내일 먹으려고 참고 있었는데 야식 먹자길래 갑자기 먹고 싶어지네. 하나만 먹어보자. 하나 반까지 먹을게. 아니 근데 똑같은데. 근데 내가 이 시간에 단 거 먹으면 여기가 찌더라고. 곱창 좋아해? 어, 곱창 좋아해요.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저 진짜 먹어요. 안 돼요. 저 열심히 뺐단 말이에요. 같이 먹자. 왜 그래 트메야. 치킨 먹잖아. 하지마. 먹방고. 안 먹을래. 안 먹을 거야 나. 마라탕 먹자. 살려줘. 먹자. 안 먹어. 안 먹어. 이거만 먹을 거야. 맛있어? 응, 맛있어. 안 해줘? 아, 아 더, 더럽다. 아, 몇 명 있을까? 화면 앞에서 안 한 사람. 아, 휴지 먹은 것 같은데. 휴지 먹었나? 먹지 말자. 먹지 말자. 여드름 생긴다니. 먹으라며. 알았어. 근데 원래 반까지 먹으려 했는데 하나 다 먹어버렸잖아요. 응, 나 때문이지. 먹자. 먹었어. 힝. 이제 안 속일 거야 스투메한테. 먹, 먹으라 했다가 안 먹, 안 먹, 먹지 마라 했다가. 미안. 공포 영화 추천. 관대 그것이라고 있는데 진짜 원작 엄청 옛날 거. 그게 진짜 제 어렸을 때 트라우마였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씻다가 목욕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물에 그 얼굴이 상상이 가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그 관대 귀신의 얼굴이 비친다면 이러고 상상해보니까 계속 못 나오고 있고 그래서 바로 엄마 불렀습니다.
제가 목욕하면서 이렇게 상상하니까 못 나가고 있는 거예요. 엄마 이러면서 엄마가 왜 그래? 아마 초등학교 일 학년 그 그쯤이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는 뭐 무섭다기보다는 약간 귀신을 더 이해하려는 자세를, 그런 스타일. 원피스 최애 캐릭터요? 에이스. 제가 형제 중에 누나밖에 없어서 형을 계속 갖고 싶었는데 그런 약간 동생들한테 잘해주는 형의 모습이 있잖아요, 에이스가. 그거에 너무 멋있어서 반해버렸습니다. 미안. 오빠 만두 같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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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야 내가? 아까까지 고양이냐 호랑이냐 그 얘기하고 있었는데 만, 만두? 아 근데 오늘 좀 만두같이 생겼다. 생각해보니까. 어. 응, 초코 묻었었네. 초코 아니야 이거. 점이야. 이. 그럼 음, 이렇게 해볼까? 이거 좋죠 여러분? 이게 더 좋아요? 방 구경시켜줘요. 어 미안해요. 미안. 큐 앤 에이 벌써 끝났어? 안 끝났죠? 아직. 요시코 眠くないの?この時間は寝てないな。確かに。 천재야. 에? 왜? 갑자기? 렌즈 안 불편해? 좀 불편해요. 뺄까? 빼는 거 볼래? 내가 어떻게 빼는지 보여줄까? 렌즈 빼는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뭐 하는 거지 요시야? 볼래? 응. 이렇게 빼요 맨날. 하고 화장 지우고 세수하고 그럽니다. 어때요? 쌤는 진짜 귀여운 거 알아? 알아? 그래 귀여워? 아기 같아? 응. 응. 카와이 해줬어? 안 되는데. 나 쓰레기, 쓰레기통에다가 버려버렸어. 다시 낄까? 어. 그러네, 좀 어려졌네. 응. 아까찬誰が赤ちゃんや。赤ちゃんじゃないし。
앞머리 내리면 또 완전 애기같이 되지 않을까? 응. 미성년 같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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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멋져. 응. 아름다워. 뭐야, 완전 좋아하네. 너 이러고 있을까 계속? 몇 킬로야? 몇 킬로냐고? 요즘 했을 때는 육십? 육십, 육십이었던 것 같은데? 육십, 영 점 오, 일, 사 뭐 이런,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맞아, 내가 완전 살 뺐을 때보다는 투메들도 걱정하기도 하니까 좀 먹었어요. 육십사? 아니 아니 육십. 육십사 킬로그램는 보이 했을 때 육십사 킬로그램. 키는 몇이야? 백칠십구입니다. 이거는 재봤어요. 요즘 살 빼야겠다. 살 빼야겠다? 네, 알아서 할게요. 아, 너 말고 내가 뺀다고? 미안해. 오해했어요. 미안해. <laughs> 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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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요즘 민감해지긴 민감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미안해요. 요시야 여치 보여줘요. 응. 여치. 미안. <laughs> 덤모? 아니, 오늘 가, 갈라놔가지고 머리를 잘 들었지. 잘 안 된다. 오빠라도 불러도 될 것 같아요. 미안. 아, 전 물어볼 것 같아. 슬슬 캡처 타임 하고 잘 까트매야? 그지? 어떻게 끝나는 거지 이거? 어떻게 끝내요?
아니지? <laughs> 아, 라이브 종료. 진짜 갈게요. 진짜. 아, 라이브 끊는 방법을 찾아버림. 큰일임. 가야 돼. 잘자. 사랑해. 진짜 고마워요. 다들. 사랑해요. 바이바이.
내가 만든 쿠키. 초코 쿠키.
도넛 하나만 먹을게. 아니야, 내일 먹어. 뭐, 뭐. 어쩌라는 거야. 몰라. 너 도넛 하나만 안 먹을 거야. 먹어. 안 먹을래? 먹게? 지금 먹어. 오빠, 내 먹을게. 알았어. 이렇게 생겼어. 진짜 나 안 먹을라 했는데.
우연히 길을 걷던 네 남자를 봤어. 혹시나 했던 내 예감이 맞았어. 네가 준 반지를 빼고 한쪽엔 팔짱을 끼고 그냥 여기까지만 말할게. 근데 오히려 너는 내게 화를 내. 그는 절대로 그럴 리가 없대. 나는 네 눈치를 살피고 내가 잘못 본 거라고. 그래 널 위해 거짓말할게. Oh, 날 몰라주는 네가 미워. 이 기다림이 싫어. 손 이제 놓으라고. 네가 슬퍼할 때면 나는 죽을 것만 같다고 베이비. 그 새끼보다 내가 못한 게 뭐야. 도대체 왜 나는 가질 수 없는 거야. 그 새끼 너를 사랑하는 게 아냐. 언제까지 바보같이 울고만 있을 거야.